자, 문제 9번 봅시다. 세 변의 길이가 x-1과 x와 x 플러스 1로 줬는데 삼각형이 돼야 되고 그 중에서도 둔각삼각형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라. 그러면 일단은 이런 문제는 반드시 먼저 삼각형이 돼야 됩니다. 삼각형을 이룰 조건, 삼각형을 이룰 조건, 삼각형 조건에 따라서 가장 긴 변, x가 자연수니까 가장 긴 변은 x 플러스 1이 되겠지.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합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. x-1과 x를 더한 길이의 합보다는 작아야 돼. 그래야지 삼각형이 이루어지는 것이야. 만약에 7cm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cm인데 한쪽이 여기가 3cm라고 그래. 그리고 2cm라고 그래봐. 그럼 둘을 요 끝을 이을 수가 있겠어, 없겠어? 없다 이 말이야. 안 돼. 이런 경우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아. 삼각형이. 그래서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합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. 자, 그래서 얘를 자, x 중에 하나는 없애버립시다. 그리고 마이너스 2를 이쪽으로 넘겨버립시다. 1 플러스 1이 x 이렇게 되니까 아, x는 커야 되는구나. 뭐보다? 2보다 커야 된다라는 사실을 먼저 삼각형 조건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둔각, 그 중에서 이제 둔각이 되려면 둔각 삼각형 조건은 뭐냐? 가장 긴 변의 길이를 제곱을 하면은 나머지 변 1번과 변 2번을 각각 제곱했을 때 그 합보다는 어찌해야 된다? 누가 더 커야 될까? 중학교 3학년 때 한 건데 이 빗변의 길이를 제곱을 한 것이 더 커버리면은 각이 쫙 벌어집니다. 쫙 벌어져. 그리고 얘가 무슨 조건? 둔각 조건입니다. 직각 조건은 어떻게 되는 것이야? 참고로 알아두는 것이지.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즉 뭐 변 1과 변 2의 제곱의 합과 같은 것이지, 직각이지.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되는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통하는 것입니다. 반대로 예각일 때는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어째버린다? 작아버릴 때 뭐 변 1번의 제곱과 변 2번의 2번의 제곱보다는 작아버릴 때 이때 예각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요거 참고로 반드시 알아두고, 2번 둔각 조건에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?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더 커야 된다 이 말입니다. 따라서 이 조건에 따라서 한번 써볼까요? 긴 변의 길이 x 플러스 1인데 그걸 제곱을 한 것이 더 커야 된다. 뭐 x 마이너스 1을 제곱을 하고 x를 제곱을 한 것보다. 자, 그러면은 요거 정리합시다. 자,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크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x의 제곱. 자, 없앨 거 없앱시다. x제곱 1, x제곱 1 없애면은, 자, 이쪽으로 넘겨봅시다. 자, 여기에 2x가 이쪽으로 넘어오고 0이 될 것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는 것이지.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0보다 작다 이 말이죠. 그럼 x가로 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으니까 0에서부터 어디 사이? 4 사이. 자, 그러면은 x는 뭐보다 크다라고 그랬어? 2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었죠. 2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에서, 자, 여기가 뭐야? 자, x가 0에서부터 4 사이, 4 사이 포함을 하지 않고, 포함을 하지 않고. 그런데 2보다는, 여기가 2죠. 2보다는 어쩐다? 커야 된다. 커야 된다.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요 범위가 공통 범위가 되는 것이죠. 2에서부터 x가 4 사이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이 뭐지? 이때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라겠네. 2에서 4 사이에 있는 자연수 x는 뭡니까? x는 3 이렇게 되겠죠.